요새 날씨가 참 좋습니다. 하늘도 이쁘고 바람도 시원하고 날씨가 다 했다는 말이 절로 나오죠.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도 맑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5장인데요. 제1차 전도 여정을 마친 바울과 바나바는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로 복귀합니다. 그때 몇몇 사람들이 유대 지역에서 안디옥 교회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은 모세의 관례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과 싸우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바나바는 지금까지 이방인 선교를 하면서 율법 준수가 구원과는 상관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가르쳤기 때문이죠. 결국 두 그룹 간의 논쟁이 격해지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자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한 대표단을 예루살렘에 파견하여 사도와 장로들의 총회에 이 문제를 제기하게 됩니다. 이 회의가 바로 기독교 역사에 매우 중요한 예루살렘 공의회입니다. 예루살렘 공의회는 최초의 기독교 종교회의이자 이방인 선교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중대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유대 지역에서 안디옥 교회로 온 그 몇몇 사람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2절을 보면 그들은 자신들을 예루살렘 교회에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라고 소개합니다. 하지만 야고보는 그들을 보낸 적이 없다고 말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들을 가리켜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라고 말합니다. 이 거짓 형제들은 교회를 어지럽히고 방해하는 너무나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로 인해 안디옥 교회는 위기에 빠지게 되었죠. 오늘도 사탄 마귀는 성령의 전인 우리 마음속에 가만히 들어와 우리를 미혹할 것입니다. 여러 환경과 사람들의 소리를 통해서요. 또는 유혹과 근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어지럽힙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미혹으로 인해 흔들리지 마시고 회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의 근원이 무엇인지, 왜 이런 마음이 왔는지 정확하게 분별하고 가려내고 판단합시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집중합시다. 오늘 하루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행복한 월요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